다 이번 다 칠월 칠성날 다 아, 대법에 들어가서 다 명과 복을 빌 축원 카드입니다. 다 길적으로 삼 일 동안 법당에 기도를 시키는데 일체본영 쓱 다 걷어지게 도와다 주옵시고 제자상자 다 서시자 김신 제자상자도 다 일체본영 걷어서 다 조상님들 신령님들 보호 아래 다 믿고 따르시는 신도님들 기도할 적으로다가 성불 줄 수 있도록 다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학신당입니다. 네, 신도님들 축원문 카드입니다. 이번에 어, 칠월 칠성날 맞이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힘들게 마련하신 금전으로 어, 기도해 나가신 어, 이렇게 또 우리 신도님이십니다. 네, 신의 부모님과 상의를 잘해서 정말 정성을 다해서 칠월 칠성날 명과 복을 위해서 생축원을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법당에서 삼 일간 기도 정성을 드립니다. 정말 이, 이 양쪽에 떡과 이 샤인머스켓 포도죠. 우리 신도님들 항상 이 법당에 기도 정성을 드리기 위해서 애를 쓰십니다. 방송에도 누누이 얘기했지만서도요, 서업사와 김보살님은요 항상 신도님들 성불을 위해서 늘 부단히 기도하고 애쓰고 있습니다. 모든 신도님들 성불 받기를 바라고요. 어, 정성을 다해서 삼 일 기도 정성을 잘 드려가지고 어, 칠월 칠성날 한 번 더 기도를 잘 드려서 어, 맞이를 잘해서요 신도님들 성불 줄 수 있도록 기도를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믿고 따르시는 신도님들, 그리고 축원기도 하시는 신도님들 성불 받으시기를 기도를 드릴게요. 음, 건립당입니다. 건립당에도 우리 신도님들을 위해서 늘 조왕할머니 협의받아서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원문에도 이 연등 기도하시는 신도님들 성불 받기를 늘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관세음보살님 전환입니다. 우리 관세음보살님과 도사할아버지, 도깨비 할아버지가 모셔져 있고요. 항상 이 관세음보살님 전환에 우리 신도님들의 또 여러가지 안 좋은 일들과 그리고 근심 걱정을 소멸되기 위해서 늘 염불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신도님들 성불 받으시고요. 에, 부적 축원 기도입니다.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도사할아버지 당에도 정말 시험 합격과 사업의 성불을 위해서 기도드리고 있고요. 도깨비 할아버지 당에도요, 사업의 성불과 또 이렇게 또 그 금전의 문이 열리기 위해서 부단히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초기도도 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신도님들 믿고 따르실 적으로다가 어, 항상 소원 성취가 될 수 있도록 기도를 드리고 있고요. 연등기도입니다. 항상 연등기도 정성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업 연등입니다. 어, 주인을 기다리고 있고요. 일 년 연등으로 달아드리고요. 아주 정성을 다해서 기도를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신도님들 선물 받으시고요. 최선을 다해서 삼 일 기도 드린 후에 칠성맞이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까지 칠성맞이 기도 접수 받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전화나 카톡 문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이 팔월 칠일입니다. 음력으로는요, 칠월 사일 계묘일입니다. 오늘이 칠일이고 어, 내일이 팔월이고 또 그 다음 날이 구일입니다. 자, 양력으로 팔월 십일이죠. 음력으로 칠월 칠성날 맞이 행사를 합니다. 오늘 이렇게 또 정성을 다해서 법당에 축원카드를 올려서요. 근데 영상으로 뵐 텐데 올려서 오늘 경문을 올려서 오늘부터 삼 일간 어, 법당에 축원기도를 드린 후에 또 대법에 들어가서 이 축원문을 들고 칠월 칠성날 명과 복을 빌어서 우리 신도님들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기도들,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믿고 따라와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조상님 전, 신령님 전 협의를 다 잘 받아서 믿고 따르시는 신도님들 성불 받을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경문을 올려가지고 한 번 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이번 다 유학신당 칠월 칠성날 다 믿고 따르시는 다 신도님들 축원카드 다 기도정성 드릴 적으로다가 조상님 전 신령님 전 협의를 받아서 한 분 한 분 바라는 소원 성취가 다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 조상님 전 신령님 전 기도할 적으로다가 다 성불 받을 수 있도록 다 기도 정성 올립니다.
보다 송경법사, 서법사 다 칠월 칠성 맞이를 해서 다 신도님들 오늘부터 어, 축원 카드를 법당에 기도정성 들어갑니다. 그러다 조상님전 신령님전 협의를 다 잘 받아서 다 나쁜 것은 물러가게 도와다 주고 좋은 것은 이어다가 다 소원성취할 수 있도록 송경법사, 서법사 태을보 신경 축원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 대상이왈 황청생아 황지제야 일월조아 승신영아 재선거와 사명여아 대의마옥신도와 상감보와 오제우와 국진상아 금극장아 금동시야 공여배야 육각지가 유정진아 전문계야 지요동아 상행문아 강화도와 북무동아 대정순아 팔계준아 부등두나 음양종아 호행부와 사시승아 하명창아 대청년척 삼공승강 상하왕내 무공불시 금반록장향구 기지허법미를 미선 은표성부 비작보성 소구자득 소양자영 소위자 소욕 자성 종종 변화여도 합신하신 불보 하명불행 천유주작 휴유연무 좌우청용우유백호 상정화계 하섭괴강 신통광명 위진십방애가 자생우아자망 노아자사 증아자망 영동신여파세 금강 삼천육백 상제아방 집절봉구여동유 대성스바 평청백일창 이십사부 여제성역 공급급 여울영 사바. 그다 송경법사 서법사 축원기도 정성 드릴 적으로다가 다 삼일 정성 잘 드려서 대법에 다 몫을 잡고 다 명줄 그리고 다 복주를 빌을 적으로다가 칠성맞이 정성을 잘 들여서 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기도해 나가시는 신도님들 성불 줄 수 있도록 조상님전 신령님전 다 축원 정성 드렸습니다. 성불 받으세요.